No, 틀렸어. No. 하. 할아버지 하.
해드릴게요.
선생님 유튜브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해줄 사람.
저요. 알람 설정도 해드릴게요.
저요. 좋아, 그러면 선생님 유튜브 채널 알려준다.
진짜요?
진짜요?
선생님 저 유튜브 있었어요.
어? 맞아.
매진 테레비라고. 구독자 이십 명.
안 하는데?
와, 반애들도 안 해줬나 보다.
나 우리 누가 적는데?
좋아, 시작해보자. 참고로 모자이크 다 해준다.
아, 전 안 해주셔도 돼요.
모자이크 안 한다고요?
해준다고.
아, 저는 전 안 해주셔도 돼요.
안 해주셔도 돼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시작해.
여자한테 하는 거예요, 저희?
얘들아, 근데 의자 할 때 막 밀치고 막 알지? 조심해야 돼.
네, 알아요.
안전이 안전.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예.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신발끈에 핀이 없는 사람.
핀이 없는
와! 아니, 맞아. 너무하다. 이거 진짜.
너무하다. 너무하다.
야, 뭐야? 왜? 아니야, 그게 아니라.
와, 김민희.
제가 하는 거예요.
어.
당신은 이웃을 사랑합니까?
네.
어떤 이웃을 사랑합니까?
안경 쓴 이웃을 사랑합니다.
안경 쓴 사람 조심해, 조심해.
어, 이렇게 됐죠.
당첨!
당첨!
남자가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네. 네. 아, 이유요?
어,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물어봐야지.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음, 머리 안 묶은 사람을 사랑한다.
당신의 이웃을 사랑합니까?
네. 네네.
왜? 어떤 이유로요?
왜 왜? 검은 마스크 일.
와! 아, 편하다.
뭐라 했어요? 뭐라 했어요?
검은 운동화.
열정적이야, 열정적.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했을 때 예 했을 때 그 했던 질문이 중복되면 안 돼.
예, 예, 예.
네.
당신의 이웃을 사랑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했습니다.
아니요.
사랑하지 않습니다.
창기 춤추겠다.
당신의 이웃을 사랑합니까?
야, 왜 그러냐, 못하자, 이거.
야, 모르겠다.
그래, 해줘, 해줘.
아, 상기 춤추겠다 오늘. 야, 모르겠다. 맞아, 맞아, 맞아.
한 번도 얘기 안 해본 친구한테 가서 해줘.
당신의 사랑을 사랑합니까? 당신의 이웃을 사랑합니까?
네.
어떤 이웃을 사랑합니까?
아이폰 안 쓰는 사람이.
와, 좋겠다.
와,
아이폰 사랑.
어, 남학생한테 가야지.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네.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하얀색 마스크를 쓴 사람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네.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겉옷 입은 겉옷.
아이고.
어,
소야.
오,
이수.
남학생한테 가야죠?
당신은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니, 이
어, 신발 입은 사람을 사랑합니다.
자, 현빈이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니요.
너무하다.
어허. 민혁이.
춤추겠다.
아, 호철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호철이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니요.
야, 마지막 한 번.
성환이.
아니구나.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왠지 성원이한테 물어보고 싶지 않아졌어. 성원이, 어, 내가 되게 많이 신경 써줘, 세용아. <laughs> 어, 이렇게 동그랗게 앉아서 우리가 진부하게 처음엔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하자고 했을 때, 어, 아주 표정이 어, 그 초딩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래놓고서는 막 몸싸움하고 막 이도현 신발 벗고 이씨 신발 안 신어?
눈싸움 안 했는데.
신발 신어. 너 엄마한테 혼나겠다. 빨리 신발 신어. 밑에 너 엄청 까매져 있을 거야.
신발을 안 신는.
아니, 의자를 최대한 밀어주세요. 이제 서서 할 거야. 어, 조심해. 인터넷 서.
아, 엄청 웃기다.
엄청 웃기지?
도현이가 더 웃겼어요.
그치? 자, 이 게임은 어, 많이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새, 새집, 태풍이라는 게임이야.
아, 그거 몰라요.
어, 어, 이거 처음 들어보지?
네.
어, 이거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 어, 새 들어올 때 있잖아. 그냥 들어 그냥 들어오면 안 돼, 미나.
여기 들어가야 돼요.
푸드덕 하면서 와야 돼. 자, 새. 어, 좋아요. 새 들어왔어, 이렇게. 그런데 갑자기 술래가
둘이 뭐해?
좋아, 있잖아.
야, 왜 두 명이 남지?
어, 뭐야 이거?
지금 지금 남지. 그럼 이제 선생님이 들어가야 맞아. 얘가 이제 왔거든.
아, 그러네.
그리고 선생님 노트북이 이제 학교 폭력 못해. 나머지 집에서 해야 돼.
네.
좋아, 새.
그럼 누가 없는데요?
술래가 없네?
네.
다시 나가고. 야, 그럼 술래가 없네. 어떡하지? 그럼 두 명이 둘 한 명은 나와야 돼.
네?
한 명은 뭐예요?
한 명, 한 명 선생님이랑 같이 놀아야 돼.
아니 집이 자리가 꼈어요. 나왔 없어요.
아.
누가?
자리가 없어요.
그니까 하, 너 술래할 거야, 나갈 거야? 그럼 둘이 일로 와. 번갈아 가면서 해.
네?
어, 번갈아 가면서.
오케이.
와, 이거 열심히 한다.
이렇게 말아줘.
어, 태풍.
혜림이가?
개살고 있냐고.
이거 양아치라니까 이거. 뭐야, 나야?
우리는 안 들렸네.
나다. 태풍.
예.
일어날 필요가 없네.
아, 내가 움직여서
파이팅!
재민이 술래야. 새는 뭐야?
내가 보기엔 또 뜯어.
새는 아니면 새.
야, 새 푸드덕 하면서 귀엽게 가야지.
민경이 민경이. 세지.
민수야.
야야야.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날라 들어와야지. 안 날라 들어왔는데?
아, 그래 그래 다시 해 빨리.
날라 들어와, 너 날라 들어와야 되는데.
개귀여워.
그렇지. 장기.
태풍.
태풍.
야,
태풍.
이렇게 써서 끝났는데요?
끝났다요. 좋아, 끝났어. 오늘 즐거웠어?
와.
네. 야, 다 자리 원위치.
아, 그러네. 어디 갔는데? 선생님 지금 의자가 의자가 어디 있어?
야, 우리나라 야, 근데 이 원래 여기 있는데 여기가 안 돼.
누나가 막내인데?
이거 던졌어.
아 힘들어. 늙은 기분이야.
어, 핸드폰 주의.
저요, 저요. 민지 씨 저요.